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부장TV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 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스마트 모델입니다 2015년 12월씩 실주행거리가 49,000km 주행한 단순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49,671km 주행했습니다. 전동 사이드 밀러 작동 잘 됩니다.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진이 7인치 내비게이션이 상단 매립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작동은 잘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무사고 판정 받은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스마트 모델입니다. 2015년 12월씩 실주행거리가 4만 9천 키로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